안녕하십니까. 전기 아이작연구소에서 PLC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자기유지회로하고 비자기유지회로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과거에 올렸던 자료를 보게 되면 자기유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어쨌든 오늘 다시 한번 자기유지회로와 비자기유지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여러분 먼저 타임 차트를 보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한다 그랬죠? 타임 차트 일단은 PLC가 첫 시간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조금씩 해보셨다면은 P1과 P40, P41에 대해서는 알고 있을 것인데요. 일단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XGB LS 산전을 사용하는데 P1은 입력측이고 P40과 P41은 출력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작 설명을 보게 되면 P1을 입력하였을 때 P40과 P41이 동시에 점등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P1을 off되는 순간에는 P40이 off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등이라 되어 있죠. 그리고 P41은 계속해서 켜져 있는 점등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40은 P1을 입력하는 동안에만 점등이 되고 P41은 한 번 누르면 계속해서 점등이 된다. 그래서 P41은 자기유지 회로가 되는 거고 P40은 뭐예요? 비자기유지란 얘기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는 여러분들이 한번 그대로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자기유지 회로와 비자기유지 회로를 PLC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다시 보여주겠지만 다시 한번 이제 변수와 디바이스라는 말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변수란 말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러 가지 값을 변할 수 있는 값으로 PLC 프로그램 작성자가 임의대로 기록할 수 있는 내용. 그래서 주로 문자, 숫자, 특수 문자만을 사용하고요. 디바이스는 PLC 프로그램에서 입력과 출력을 설정하는 값으로 PLC 메모리 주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 할 때에 한 개의 변수에는 한 개의 디바이스가 할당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한번 저랑 직접 해볼 건데요. 먼저 시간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가 먼저 프로그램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PLC 프로그램을 했을 때에 A 접점 P1과 P40 그리고 P1, P41, P41인데 어디가 자기유지회로죠? 그렇죠. 이 부분이 자기유지회로가 되는 거고 위에가 비자기유지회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P40이고 이게 P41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P0, 아니, P1번을 눌렀을 때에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램프라고 가정하면 두 개가 동시에 켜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P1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누르다 떼게 되면 어떻게 돼요? P40만 어떻게 돼요? off가 되고 P41은 on. 그러니까 점등, 아니, 소등 되는 거고 점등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PLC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고 제가 닫아볼게요. 한번 다 모두 닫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LC XG5000을 실행을 시킵니다. 그리고 실행을 시킨 다음에 한번 저랑 동일하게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XG5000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열어서 이름을 정해줘야 되겠죠. 자기유지회로라고 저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유지회로 이렇게 했는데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같은 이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CPU 시리즈는 뭐예요? 우리가 XGB로 한다 그랬죠. 그리고 CPU 종류에는 여러분들이 일단 저랑 같이 할 경우에는 XGB, XBCE 선택하도록 합니다. 이미 존재한다고 되어 있죠. 잠깐 그러면 다시 한번 비자기 유지 회로, 아마 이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없네요. 그러면 됐죠. 그럼 오늘 두 가지 방법을 해볼 건데, 가장 우리가 실습할 때 편한 방법, 그러니까 여러분들 PLC 프로그램을 그냥 테스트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A 접점, B 접점으로 그냥 표시하는 방법이에요. 그림으로 많이 한다 그랬죠. 이게 마우스 클릭하면은 이렇게 클릭이 된다 그랬죠. 그러나 여러분 단축키를 외운다면은 F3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F3. 근데 이거는 지금 OCam을 사용하게 되면 잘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클릭하고 변수 설명 및 자동 추가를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P1이라고 입력하고 입력을 P1이라고 입력을 하면 변수는 우리가 푸시 버튼이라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버튼.
설명을 해도 되고 설명 안 해도 됩니다. 여기에 보면 device와 변수를 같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P0, P0가 아니라 P1이죠. Push button. 이렇게 다 표시가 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PB40, P40이죠. P40, P40, P40. 그러면 변수는 출력이라 램프 1이라고 해볼까요? 한번 램프 1. 이게 이제 비자기유지회로고, 또 다시 우리가 PB1을 가지고 어떻게 한다겠어요? PB1을 가지고 어때요? 여기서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push button 똑같이 쓸 거니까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고 어떻게 돼요? P41로 하면 되겠죠? P41, F9 단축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저는 안 되기 때문에 P41, P41 여기다가 램프 2. 실제로는 어떻게 램프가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모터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자기유지를 해야 되니까 다시 A 접점. 그 다음에 P41을 자기유지 시킬 거죠. P41. 그리고 여기에 넣고 세로줄 F6. 단축키는 F6이죠. 그리고 F10. F10을 시키게 되면은 end 명령을 입력할 수 있다 했죠? END. 그러나 end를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시뮬레이션 돌리기 위해서는 어때요? IO 파라미터를 수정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메인에 들어가셔가지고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계속 추가해서 나오게 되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PLC 사양을 맞춰야 되는데 일단 릴레이 타입, 저는 릴레이 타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장이나 우리가 AC 출력을, AC 전원 출력을 쓰고 싶다면 DR22를 쓰면 되겠죠. 그러면 입력 측, 출력 측 램프가 되겠죠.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P00, P01 쭉쭉 순서로 들어가고 입력 측이 몇 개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출력 측은 둘, 넷, 여섯, 여덟 개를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프로그램에 들어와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되겠죠. 시뮬레이션을 돌리게 되면 오류가 났는지 나지 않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확인. 네. 정상적으로 되면 다른 오류 메시지가 뜨지 않죠. 오류 0이라고 뜨죠. 그리고 모니터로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시스템 모니터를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P40과 P41이 동시에 불이 들어오겠죠. 근데 이거는 눌렀다 뗀 게 아니라 지금 현재는 뭐예요? 누른 상태죠. 누른 상태. 그렇기 때문에 전기가 지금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P40과 P41이 동시에 켜져 있는 상태죠. 눌렀다 떼는 순간 어떻게 돼요? 자기유지는 남아있고 자기유지가 아닌 거는 그대로 off가 돼버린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지금 이거 끌 수 있는 버튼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지금 PB0라든지 동작만 시켰지 정지시킨 거는 우리가 프로그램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이제 보통 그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테스트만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새 프로젝트 저장 아니요. 자, 그 다음에 자기유지라고 또 써볼까요? 자기유지 회로 또 무시하고. 그럼 여기에서 누르실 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다가 자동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P1번이라고 치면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그리고 F40 입력해야 되죠? F9 누르시고 그냥 P40이라고 입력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F3을 통해서 P1번, 그 다음 P41이죠? F9를 통해서 P41. 자기유지니까 어떻게 돼요? A 접점을 여기다 붙여주시고 P41, 그리고 F6을 통해서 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위에는 비자기유지, 아래는 자기유지. 그래서 여러분들 PLC는 어떻게 된다 해서 동시에 동작하는 게 아니라 병렬이 아니라 직렬 방식이라고 그랬죠? 위에서 스텝 방식으로 내려와서 빛의 속도로 움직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될까요, 안 될까요? 누르면 AND가 없지만 돼요, 안 돼요? IO 파라미터를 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되지 않죠. 그래서 다시 IO 파라미터를 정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볼까요? 다시 시뮬레이션 돌리면 이제는 될 겁니다. 자, 확인.
그리고 모니터, 시스템 모니터. 지금 현재 우리는 시뮬레이션만 돌려보는 겁니다. 나중에 제가 이제 조금 카메라 기술이 된다면 직접 이제 우리가 실험 장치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누릅니다. 동시 동작하죠? 뗐습니다. 뭐만 남았어요? P41만 남은 걸 볼 수가 있겠죠. 엔드 명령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